와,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잘했다. 내가 너무 잘했다. 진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판이었는데.
난 한 명의 전사 그 이상.
와, 이게 진짜 초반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p에서 내가 터트렸단 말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서 내가 한 대 쳐가지고 레드인 척 살짝 페이크 넣고 하나씩 먹고, 초반 라인전은 사실 볼 게 없어. 하나씩 먹고 공격하지 마라잉.
엔나.
하나씩 먹고. 나르 상대 청갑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 내가 이제 2렙 찍고 넘어와서 이렇게 들교하는데 맞아야죠. 뭐 어떡해. 이런 건 맞을 수밖에 없지. 그래도 뭐 CS 잘 챙기고 내가 더 잘 먹었네 CS를. 그부가 top 봐주려다가 내려가고,
퍼스트.
여기서 우리 팀이 한번 죽어. 판테온이 미드 로밍을 갔는데 선 넘어. 아, 이거 mana도 없는데 저걸 앞으로 들어갔네. 와, 대박이다. 아이휴, 여기서부터 던졌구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아, 여기서 얘 나갔구나. 이걸 몰랐네. 그래서 라인전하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판테온이 미드 로밍을 갔어. 와, 진짜 판테온이 라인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토레시나님 어서오세요.
라인을 아예 안 가네 이거. 아, 저것도 내 잡을만 했다. 좀 아깝다.
난 여기서 집타임 잡고 한 개까지 맞았다. 여기서 나르가 집을 안 가. 6렙 찍고 킬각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기서 그브가 와서 내가 한 타임 버티고 그브 갔겠지 하고 킬각을 계속 보는데 그브가 안 갔지. 아주 그냥 갓데미. 이때 유체화가 없어. 아니지, 유체화가 궁이 없어. 좀 더 완벽한 각을 보려고 계속 간 보는 건데 조금 아쉽다. 여기서 죽었거니 하고 궁도 안 써. 궁도 안 써, 그냥 죽어. 궁 아끼고 여기서 첫 데스. 근데 에코가 이거는 bottom 게임을 해가지고 top에 힘을 실어줄 수가 없었지. 신드라 라인전 잘하네.
손민티님 어서오세요. 싸우어리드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bottom은 뭐 계속 간만 구도인 것 같고 top은 1kill 따였지만 내가 CS를 잘 먹어놔가지고 큰 차이는 없어 사실. 이렇게 거리를 주면 안 돼요. 나르가 나서스한테 Q거리를 주면 안 돼. 그냥 쇠약을 안 맞았는데도 Q거리를 줬다는 것 자체가 문제야. 여기서 이제 앞점프 했는데 사실 나서스 상대로 앞점프 했으면 죽은 거죠. 아, 이거 플 쓴 건데 버그인가? 근데 플 안 써도 잡을 수 있을 거였을 거야, 유체화여가지고. 근데 어차피 다른 스펠로 바꾸고 싶어가지고 깔끔하게 잡았어요. 괜히 시간 끌면은 안 좋아. 스펠은 아끼지 않는다. 여기서 얘가 심상치 않지. 엄청 뛰어오지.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얘가 몰래 드래곤.
신기한 게 나르가 안 밀어. 이거를 빨리 밀어야 되거든요. 집에 못 가게 하려고. 안 밀어. 이걸 빨리 밀어서 라인 손실을 입혀야 되는데 안 밀어가지고 사실 그렇게 많이 손해를 안 봤죠. 그렇지만 그브가 top 쪽에서 사리고 있었어요. 아, bottom 아슬아슬했다. 전령을 치는데 이거는 그냥 내가 킬각 잡은 거죠. 킬각은 아니었어. 피만 좀 빼놓은 거지. 네, 피만 좀 빼놓은 거지 킬각은 아니었어. 저렇게 kiting 하면은 나서스가 나르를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에코가 병신이죠? 레전드 한번 더 봅시다. 솔직히 할 거면 라인 밀고 같이 가든가. 터질 줄 알았나? 여기서 나르가 이 피로 집을 안 가. 너무 건방지죠. 하고 여기서 점프 빠지고 한 타임 쉬었다가 쇠약 기다렸다가 쇠약 쿨 돌면은 직전에 유치아도 돌아서 유치아 Q. mana가 부족했는데 mana 개꿀. 라인 다 탔죠? 게이득 봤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게 스노우볼이 굴러가지. 내가 이제 mana가 없었는데 원래 mana가 없으면 집에 가야 되는데 mana가 생긴 거지, 블루를 먹음으로써. 근데 마침 bottom에서 와드를 이렇게 잘 해놨어. 정말 너무 이쁘게. 그래가지고 보자마자 바로 타서
가엔나.
신드라가 아주 딜 잘 넣어줬죠. 궁 쓰고 대학 성Q 성Q Q 요렇게 bottom 타워 밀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집 가서 이제 4kill 먹고 템이 잘 나왔죠. 엄청 잘 나왔죠. 판테온이 뭔가 해주려고 하는데 걸렸죠. 점프를 안 쓰는데 왜 점프를 안 쓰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Q각을 주면 안 돼요, 나르가. 피읍 한 대씩 툭툭 치고. 아마 유체화쿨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지금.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체력이 많이 없어서 뭔가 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유체화쿨을 기다리고 있죠. 야, 여기서 바로 점프를 했으면 살았을 거야. 아니 그래도 죽었겠다. 유체화 딱 돼가지고 접근만 하면은 나르를 1대1로 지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스펠을 이렇게 드는 거죠, 유체화.
있습니다.
요거 이게 미드에서도 이득을 받고 bottom은 약간 잃었고 top에서 이제 내가 2대1로 계속 드리블 하고 다시 top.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스택이 360이야. 17분 스택이 360. 와우, 잘 컸죠? 거기다 유체화가 왜 살아있다고 나오지? 나 유체화 썼는데. 유체화 아까 썼잖아요, 잡을 때. 왜 있다고 나오지? 버그인가 보네. 유체화를 지금 썼네? 아까 내 유체화 잡은 게 아닌가? 여기서 적팀 안 보이니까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대기하고. 플레이. 근데 여기서 판테가 엄청 깊게 들어가. 여기서 판테가 와, 여기까지 들어가.
그래서 죽었지. 한테가 여기까지 들어가? 이게 말이 안 돼. 여기서 전령 공짜로 주고. 개손해. 세트는 나름 이득을 보고 있죠. bottom에서. 나 이제 나르를 계속 뚫고 싶은데 상황이 안 되지. 아군이 자꾸 한 명씩 잘려서 죽어 있으니까. 적팀도 안 보이고. 여기서 용에서 한 판 붙었는데 이것 좀 보자. 어떻게 죽는 거냐. 이 당시 텔이 있긴 있어. 텔이 있긴 있는데 판테온 죽은 거 보고 와 그냥 진짜 답도 없이 안에 혼자 들어가가지고 죽었네. 죽은 거 보고 그냥 텔 안 썼죠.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먹었어. 와, 세트가 잘했다 그래도. 와, 이게 넘어가지네. 일단 큰 싸움으로 번지기 전에 용이랑 판테랑 교환. 여기서 신드라가 잘리네. 아, 무빙 잘하긴 했는데 좀 부족했다. 수면을 맞았네. 봐봐, 이것도 혼자 들어가. 시야 먹으려고. 이게 들어갈 상황이 아니거든. 사실 우리가 인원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방패도 못 켰네. 여기서 물려. 와, 근데 여기서 물리는 거는 진짜 그냥 당연하게 물었네. 너무 당연하게 선을 살짝 넘었어. 살짝 넘었는데, 아, 이거 라인 밀고 앞으로 무빙하는 것 자체가 문제지. 라인 밀었으면 그냥 뒤로 빠져야 되는데 견제 좀 해보겠다고 앞으로 무빙해가지고 죽었죠.
신드라도 잘 못했어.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조이를 잡기 위해서 갔지만 조이가 영리하게 아래쪽으로 빠지고 세트는 또 죽었고 <coughs> 여기서 갔는데 조이가 건방졌어. 내가 앞에 있는데 감히 쫄지 않고 나랑 해볼라 그랬어. 뒤져야지. 요렇게 도움핑 찍는데 이미 죽었죠? 여기서 타워를 때리지 않는 거, 이것도 진짜 중요함. 여기서 타워를 때리잖아? 그럼 진짜 죽을 수도 있어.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이거 먹는데 그래서 신드라가 먹지도 못할 피인데 가져가. 와, 그래가지고 얼탱. 다행히 여기서 그브가 개못했죠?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었어. 여기서 그브 잡고 나르 아래쪽이니까 바론. 나르 텔은 확인이 안 됐는데 그냥 없다고 생각, 있어도 먹을 수 있겠다고 먹었지. 우리가 몸이 좋아가지고.
빨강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한타가 레전드야. 그래서 내가 카이사가 선 넘길래 킬각을 봤는데 정화였지. 카이사가 선 넘은 거거든? 정화가 아니라 수은을 썼구나. 수은으로 풀고 수은으로 빠져서 나도 그냥 빠졌지. 근데 이거 내가 끝까지 그냥 밀고 들어갔으면은 잡았겠다. 어차피 나 유채화라서.
파랑팀 드래곤을
근데 여기서 한판 좀 다시 보자.
끝까지 들어갈 거야 그냥. 그래서 내가 궁이 빠진 게 커. 여기서 와, 나르가 각을 잘 봤네. 난 궁이 꺼졌고 또 여기서 내 제압골까지 다 뺏겨. 다행히 이거를 조이가 먹었어. 카이사가 먹고.
빨간 팀의 포탑이
진짜 불행 중 다행. 진 줄 알았잖아 이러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아나와서 top으로 가고. 지금 시점에 스택이 600이야. 600. 597이니까 600. 스택을 계속 쌓았지. 이건 보험이니까. 그냥 여기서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나 솔직히 2대1도 이길 거라 생각을 했지만 그게 아니었지. 2대1을 이길 수 없었다. 카이사가 수은을 빨리 간 게 좀 컸어. 저게 진짜 컸어. <clears throat> 저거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 여기서 이제 신드라가 죽지. 뭐 탈진까지 거의 완벽했지. 거기에 이거 죽고. 아! 풀을 졌다고 했냐. 이거 시야도 없는 건데 어떻게 맞춰?
더블 킬.
내가 이거 어떻게든 해보려고. 어떻게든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해보려고 했으나 할 수 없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라인이나 좀 끊고. 여기서 조이가 수면을 아주 잘 맞춰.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들어오지. 수은 빼고 힐 쓰고 유치아 쓰고 해서 살았죠. 단단하긴 해. 지금 템이 진짜 단단하지.
여기서 다시 용한타. 글고리 근데 여기서 이게 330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사실 꽤 괜찮았어. 이거를 이게 신드라가 딱 먹어주고 내가 궁 써서 같이 들어가서 패고 여기서 이렇게 터트린 게 다 너무 좋았어. 여기서 내가 위쪽 포지션을 했어야 되는데 아래쪽 포지션 해가지고 못 잡았어. 정신. 조금 아깝다. 잡고 이거 잡고 조이 잡고. 그래서 내가 위쪽에 있었어야 되는데 이 위쪽에, 왜냐면 위쪽 다 사람 있으니까. 근데 내가 아래쪽에 있었어. 얘가 위로 튀고 살았지. 좀 아쉽다. 잡을만하다 생각했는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치만 여기서 용을 챙겼다. 근데 여기서 내가 선을 넘었지. 살짝 선을 넘었지. 난 집에 갔다고 생각했는데 집에 가지 않았던 거지.
평화가 함께.
그냥 내 아까운 목숨이 날라갔지. 와, 이건 이긴 게 기적이네. 내가 이렇게 던졌는데. 근데 여기서 레전드. 그래서 판테온 레전드.
흔들리지 마라.
판테온 보여주나?
빨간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여기서 바론을 뺐어. 지렸다. 와, 이렇게 터져버리는구나. 수면에 맞았구나. 에코가 수면을 잘 못 피하네.
빨간 팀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그래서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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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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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치. 아, 진짜 게임 길게 했다. 이때 내가 텔이 있어가지고 top을 먼저 웨이브 밀어넣고 내려가서 합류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 뭐 여기서 거의 풀템. 세 번째 용. 여기가 이제 중요하지. 그래서 내가 이제 mid 라인 클리어. 사실 여기서 싸움 열리지 않길 바랬는데 다행히 안 열렸어. 여기서 싸움 열리면 대형 참사인데 내가 미드 밀고 있어 정말. 생각보다 딜이 많이 안 들어갔다. 조이는 체력 회복 스킬이 없어가지고.
얘를 빼서 먹지만 먹으려 했는데 여기서 한타. 와, 근데 여기서 대박인 게 나르 넘어오는 걸 막아. 얘가 풀 써서 이니시 어떻게 잘 열어. 잘 열지만 그걸 에코가 한번 받아치고 정화 쓰고 잡으려고 따라가 봤지만 안되고 앞에서 그냥 탱킹하면서 Q 한 대씩 받고. 와, 근데 진짜 열심히 때렸다 나를. 와, 여기서 스턴 맞춘 것도 레전드.
스토레시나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여기서 용 챙기죠. 앙 개꿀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에코도 지금 잘 커버려가지고 이렇게 돼서 에코도 거의 풀템이지. 그러면 세트가 생각보다 못 컸구나. 밀고 그래서 이제 우리 팀 대치. 여기서 내가 풀템 38분에 풀템. 판테온 이니시는 안 열린 게 다행이었지. 내가 멀었으니까 텔도 없었고. 여기서 이제 한타가 열리는데 난 카이사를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어, 우리 팀이. 그리고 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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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치. 여기서 바론을 쳐. 이 건방진 애들이 바론을 치다가 안되겠다 하고 접어. 우리 뭐 CS 타고 있지만 어차피 후반 게임이라 저런 사소한 CS는 의미가 없고.
살짝 위협상 총명 그냥 써주고 공풀주 쿨 돌리려고. 카이사가 풀템이긴 한데 그렇게 아프진 않죠. 나도 풀템이라. <clears throat> 그러고 얘네가 쳐. 너무 건방지지. 하지만 내가 여기서 수면 맞고 얘가 정화를 뺐어. 근데 이 정화 있는 거 보고 계속 안 들어가고 버티고 있던 거였는데 정화를 뺐어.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밀어내고
서진 더블 마무리.
이렇게 승리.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엄청난 철거 능력으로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때 Q 분배도 아주 중요해요. 최대한 Q 딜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딜을 해주는 게 베스트야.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1초 남았지만 게임 끝. 진짜 지는 줄 알았어. 진짜 지는 줄 알았어.